손가락만 봐도 건강 상태를 알 수 있다는 거 아세요? 지금 바로 내 손가락 확인해보세요. 먼저 손가락 색깔 체크. 정상은 연한 분홍색. 하얗거나 창백하면 빈혈이나 혈액순환 장애. 파랗다면 산소 부족으로 심장이나 폐 문제 의심됩니다. 둘째, 손가락 끝 통통해졌나요? 북채 손가락이라고 부르는데요. 손가락 끝이 둥글게 부풀면 폐질환이나 심장질환 신호입니다. 즉시 병원 가세요. 셋째, 손가락 관절 체크. 관절이 튀어나오고 아프다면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일 수 있습니다. 특히 중지와 검지 주의하세요. 넷째, 손가락 떨림. 손을 쭉 펴서 5초간 유지해보세요. 미세하게 떨린다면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나 파킨슨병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손톱 색과 모양. 손톱이 숟가락처럼 오목하면 철분 결핍 빈혈. 세로 줄은 노화나 영양 부족. 하얗게 변하면 간 질환 의심. 하나라도 해당되면 병원 검진 받으세요. 손가락이 보내는 건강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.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